안녕하세요. 주연이 담당 박은혜 주임입니다. 차주연 어린이 레벨 테스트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주연이는 그동안의 꾸준한 운동으로 인해서 지금의 하얀색 모자 초급 단계에서 노란색 모자 중급반으로 레벨 테스트를 통과하였습니다. 흰색 초급 레벨에서는 자유형, 배영, 평영, 발차기, 영법 등을 위한 진도 위주의 수업을 진행했으며, 아직은 주연이가 호흡이 짧은 관계로 자유형 영법에 있어서 힘들어하는 부분을 이제 노란색 중급 단계에서 조금 더 완화하여 수업을 진행할 예정이고, 지금의 이제 앞으로 중급 레벨에서의 수영은 자유형 크롤 동작, 한마디로 자유형 팔 꺾기, 평영 콤비, 기초 접영들을 중심적으로 배울 것이며, 앞으로의 많은 발차기 동작을 통해서 근력 향상과 체력 증진을 위한 수업이 병행될 예정입니다. 우리 차주연 어린이의 레벨 테스트 통과를 축하드립니다.